아유, 이제 아침이 선선하다요. 아이고. 저 방석을 안 쓰네. 응? 야, 그것도 찌그리고 앉아있냐? 아이고, 추워라, 씨.
이상한데요. 예, 낯선데요.
저놈 저 새끼 밴 거 아니야? 응? 야, 배가 빵빵한데? 야, 이거 또 새끼 뱄어. 하따, 진짜. 새끼 뱄어, 새끼 뱄어. 이거 또. 환장하겠네, 진짜. 아휴. 요새 왜 안 보이나 또 왜 공격적이나 했더만 이 새끼 뱄구만, 지금. 누렁이 쌍둥이, 완전히 쌍둥이구만, 쌍둥이. 아침부터 라면 청양초를 하나 넣어야지. 맛있냐? 또 으르렁하냐? 응? 야, 말을 해라, 말을. 맛있어? 째려보지 말고. 망할 놈. 아침부터 속이 허하네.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수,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참고.
응? 얼코점이 새끼 밴 것 같아. 어? 이게 새끼 밴 것 같아, 얼코점이. 야, 내가 아침에 캔 줬는데. 야, 엄마. 너 엄마 갔어. 에? 야.
저희 뭐야 저거. 삼순이 새끼가 저까지 왔어? 어허이, 저것들이. 야, 애들 데리고 밭에 왔어. 삼순이 너 확, 씨, 가만둬. 어? 야, 씨, 야, 새끼 데리고 왜 여기까지 왔어? 어? 이 옥수수는 누가 또 잡아떨었노 이거. 아이고 씨. 어이씨, 시간도 얼마 안 되는데 벌써 나오라고? 야, 누가 애들 데리고 밭에 가서 사고치래. 이씨, 망할 것들이 확, 씨. 어? 오일장에 내려주고 뭐 한 시간도 안 되는데 오라 그래. 아, 나 참.
똑같아요. 일반 내연기관하고. 그렇죠. 도심에서 효과를 보는 거니까. 네. 크리스마스 이후에 저희가 뭐 확실히 또.
아유, 뜨거라. 아침에 시내를 두 번이나 갔다 올게 정신이 없네. 에이, 아침에 고추장갑이 어디 갔노? 얼. 고추장갑이 어디 갔노? 장갑이 안 보이네. 장갑이 안 보이네. 장갑이. 어? 보자. 어? 선무심아 같은 아줌마야. 어? 어휴, 이 뭐 가지고 와라요? 싸움 따기 싸움 따고 완전히. 안 그래? 어우, 어우, 어이구야. 야, 몸뚱이가 막 순놈이야, 순놈 완전히. 어우, 뭐, 이거 빼닫고밖에 없어. 아줌마가 살쪘나봐. 얼굴이 약간 좀 넓어 보이네. 이거 암놈인데도 순놈같이 다부지네. 성격도 지랄 같고.
Oh my god, 도랑이 다 파져 나갔네. 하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이거 다 쓸려갔네. 씨. 아니, 호수는 어디 있어? 호수가 어디 갔나, 호수가? 아이씨, 신발 다 젖. 어휴. 신발하고 다 젖었네. 씨. 날씨가 이거 왜 이러노? 야, 고등어 땅콩. 응? 고등어 땅콩. 팔자 좋다. 저거 땅콩이지. 땅콩 맞지? 야, 너 땅콩이지? 어이, 한 바퀴 돌아봐. 저것도 땅콩인가? 땅콩, 땅콩 보자, 땅콩 보자. 어이, 옳지, 땅콩. 한번 돌아. 한번 돌아봐. 이래 돌아봐, 한번 이래. 야, 야, 이렇게 돌아봐. 야, 야, 임마, 야, 야, 야. 어이, 임마, 야, 야, 야. 자식이 말귀를 못 알아먹네. 엄마, 에이, 야. 너 땅콩이지? 응? 너 애비 누구야, 애비? 응? 아이, 삼성 카메라. 너 애비 누구냐, 애비? 응? 무늬가 저 짜식이 무늬 같은데. 저건 암놈이야, 순놈이야. 저것도 성깔 지랄 같은데. 땅콩인가? 오우, 땅콩. 땅콩이네, 땅콩이야. 뒤가 뭐가 덜렁덜렁거리네. 땅콩이야. 땅콩 맞네, 저놈 저거.
저것들 또 지랄네. 저거 새끼 뱄네. 새끼 뱄어. 또 뱄다. 저거 새끼. 새끼 뱄어. 또 배가 볼록해. 아이고. 자식이가 씹어뜨리고 다니는구만. 응? 야, 이제 호수 찾았네. 야. 어머니가 한동안 괜찮다면 또 끌래, 저기. 야, 등을 바꿔야지. 너무 어둡고. 드디어 등을 달았습니다. 36W 2개 LED. 그리고 짠. 오우. 와우. 끝내준다, 끝내줘. 뭐가 또 구름만 꿇고 또 이렇게 늦게 오노. 아따, 밝다 밝어.